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저녁 중요한 윤근혁 기자의 단독이 떴죠. 이렇게 허위 스펙 논란이 많은 사람도 세상에 드물 겁니다. 그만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 왔던 사람이란 얘기도 되겠는데요. 같은 회사의 재직증명서 두 통이 비교를 해보니 입사일이 달랐다는 겁니다. 왼쪽은 2006년 12월 수원여대에 제출한 재직증명서고, 오른쪽은 같은 해 6월에 폴리텍대학교에 낸 재직증명서입니다. 둘 다 같은 H컬처 테크놀로지 회사에서 발급받은 건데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같은 회사의 재직증명서에 입사일이 서로 다르고 문서 형식도 달라서 의문을 낳고 있는 거고요. 불과 6개월 차이로 낸 재직증명서인데 입사일은 1년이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력서에 적은 내용과 재직증명서도 서로 차이가 나고요. 한마디로 하나는 2003년, 또 다른 하나는 2004년, 그리고 이렇게 이력서에는 2005년. 이게 도대체 뭡니까? 심지어 앞서 보셨듯이 문서 형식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에 대해서 꾸준히 문제 제기를 해온 열린민주당 강민정 의원은 이렇게 내용이 오락가락한다며 진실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해명을 해야 한다고 촉구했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윤석열의 본부장 리스크 제대로 지적을 하고 있는 반면, 조국흑서 5인방 도대체 어디 가서 뭐하고 있냐? 그때는 그렇게 정의로운 척하더니 지금은 뒤로 숨어서 보이지도 않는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 중에 권경애 씨는 어제 윤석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차라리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척하는 사람들보단 훨씬 낫다 생각하는데 매일같이 윤석열 후보의 무식함이 탄로나고 김건희 씨의 허위 스펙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상황인데 꽤나 용기 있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궁금해지는데 특히 진중권 씨는 끝까지 아닌 척하고 있는데 친윤 스피커가 그렇게 부끄럽습니까? 실제로 윤석열의 1일 1실언 논란도 다시 시작됐다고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 악재들이 있는데 실언 논란까지 겹치며 폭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극빈의 생활을 하고 배운 게 없는 사람은 자유가 뭔지도 모를 뿐 아니라 이러면서 가슴을 후벼 파는 발언을 했고요. 부득이하게 국민의힘에 입당했다는 얘기는 많은 국민의힘 지지자들로부터도 반감을 사는 발언이었죠. 실제로 이후로 내부에서도 엄청나게 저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민주화 운동을 폄하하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주 120시간 노동, 대구 민란 등 그때 끔찍한 악몽이 떠오른다는 반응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중도층 이탈이 불보듯 뻔하다고 당 관계자도 그런 지적을 할 정도죠. 윤석열 씨가 저렇게 우왕좌왕하고 헛발질 차고 있을 때 이재명 후보는 네거티브가 아니라 포지티브하게 본인의 유능함을 여기저기서 뽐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그 유명한 3프로TV에 출연했던 내용이 공개가 됐죠. 이런 날카로운 질문들에도 정면으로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 공매도, MSCI 편입, 부동산에 대한 오랜 소신, 이렇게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 댓글로 링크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뭘 하겠습니까?
잼며드려야겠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